세력이 매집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손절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은 그 물량 다 받아먹고 있습니다. 웨이브코인 지금 손절하시겠습니까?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웨이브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딱 이거 하나입니다. 지난 유월 초에 크게 떡상 한번 보여주었죠? 그때 아마 물리신 분들 아직까지 존버하고 계신 사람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많이 떨어진 건 팩트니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미 손절한 사람들은 패배자이고 손절 안하고 지금까지 보유한 사람들이 승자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이월 말부터 사월까지 큰 상승 보이시죠? 그때의 거래량이랑 유월 초부터 지금까지 거래량 보시면 그냥 답 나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세력들이 매집 또 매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월에 물렸다고 손절하는 게 낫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얼마나 더 매집을 진행할지는 세력 마음이겠지만 단 하나 확실한 점은 무조건 웨이브 코인은 떡상을 할 것이고 손절하면 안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거래량 보면 다 보이잖아요. 절대 조마조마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지켜만 보면 상승하는 흐름 만들어질 것이고 올라갈 것입니다. 최근 여러가지 호재가 많이 발표됐습니다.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 미국의 헤지펀드인 스카이브릿지 등등의 기업에서 비트코인의 바닥은 이미 확인되었고 적정가는 사만 달러 혹은 그 이상이다 라는 분석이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모은 물량과 상승 흐름만 합쳐진다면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웨이브는 얼마나 오를지 상상해 보셨나요? 돈은 간절한 사람이 벌 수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웨이브 코인에 대하여 좀 더 자세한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 유튜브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카톡방 또는 종목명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상담 및 체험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